아까 말씀 잘하셨어요. 이런 조합장을 믿고 재건 사업을 계속 맡기면 어떻게 돼요? 예?
폭삭 망한다.
나갈 거면 지금 차라리 집 팔고 나가는 게 나아요. 지금 7억인데 앞으로 10억 손해보지. 그러려고 지금
아니, 조합장이 그만두지 우리가 팔고 나가면
여러분이 광고업자를 못 이기잖아. 한 사람을, 노인네 한 사람을. 예?
고발이에요.
자, 10월 이주는 아까 제가 충분히 설명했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. 넘어가세요. 아까 10월 2주라는 게 유일하게 왜 하냐고 그러니까 현재 공사비가 왜 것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. 근데 그게 얼마나 사기냐면 앞에 예, 다음.
앞에 앞에.
공사비 올라가는 것 때문에 이 서두른 이유가 그거예요. 근데 사실 아니라고 했다. 다음. 여러분들은 2019년 5월부터 공사 착공 예상입니다. 여기서부터 물가 상승이 적용이 돼요. 금년 5월부터. 자, 그런데 10%까지 물가 상승되기 전에는 공사비 안 올려도요. 근데 이 10%랑 물가 상승 기준이 두 가지입니다. 통계청 발표 소비자 물가지수 또는 한국건설기술연구소 발표 실적 공사비 지수. 이 두 개 중에 변동률이 낮은 거는 통계청 지수입니다. 자, 그러면 통계청 지수 과거 사례를 보면 지난 2016, 17, 18년 지난 3년간 4.4% 올랐습니다. 4.4%. 자, 한국은행의 금년 1월 24일 날 보도자료 보면 금년이 1.4% 예상하고 있습니다. 내년에 1.6% 예상합니다. 그러면 금년 내년 하면 3%죠. 지금 최악의 경기 상황에서 거의 1%대밖에 안 오릅니다. 1년에. 그러면 앞으로 공사를 7년 뒤에 해도 10% 안 올라요. 앞으로 이주를 5년 뒤에 해도 10% 안 오릅니다. 그러면 공사비 안 오르죠. 이렇게 사기를 쳐요. 그러니까 10월에 이주할 이유가 지금 없는 거죠.